플레이스 e s t o 어 m Bia! Oh, d e a 걸 bo, man, ga! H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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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! 기절을 씹어? 해 에반데, 작업요 <laughs> 들5% 확률 믿어요? 전 믿어요. 인스턴트 킬 떴다. 미쳤다. <laughs> 운빨 게임이다 이게. 쟤 퍽에 그러니까 얘 무게에다가 뭐 박아줬냐면은 그 무기에다가 부착 파츠 중에 인스턴트 킬5% 확률로 인스턴트 킬 되게 하는 파츠를 붙였거든요. 그 터졌어.